안녕하세요. 만수네TV입니다. TV조선 새예능 명곡 제작소가 드디어 베일을 벗고 오늘 첫 방송으로 시청자들을 만납니다. 안성훈과 김호중이 호흡을 맞출 음악 예능으로 처음 론칭 소식이 알려졌을 때부터 화제가 되었는데요. 방송 시간 편성도 빠르지도 늦지도 않아 TV 시청하기도 부담 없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명곡 제작소 첫 게스트는 조영남, 홍진영이 첫 손님으로 찾아옵니다. 조영남, 홍진영이 첫 게스트로 녹화에 참여했다는 소식이 들렸을 당시만 해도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그다지 환영하는 분위기는 아니었는데요. 오늘 첫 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음악을 통해 서로 공감하고 소통하는 시간이 되어 반전의 분위기를 만들어낼지도 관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조영남과 김호중의 첫 만남과 세시봉 명곡 메들리가 공개된다고 하는데요. 조영남은 직접 모시러 온 김호중에게 호중아 너무 보고 싶었어라며 따뜻한 말 한마디를 전하는 동시에 김호중의 소원에 세시봉 명곡들을 모두 라이브로 소화하며 추억까지 소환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홍진영까지 합세해 명곡 제작소에서만 볼 수 있는 즉석 콜라보 무대를 꾸미는 등 눈과 귀를 사로잡을 다양한 무대들이 준비된 만큼 첫 방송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첫 방송에 대한 시청률 역시 관심 포인트로 꼽혀지고 있는데요. 과연 만족할 만한 시청률이 나와줄지 궁금합니다. 미트 2 후속 예능 트랄랄라 브라더스, 미스터로또의 시청률을 뛰어넘는다면 그야말로 대박이겠지만 미스터로또를 뛰어넘기는 불가능하다 해도 평균 시청률 4% 중반대를 유지하고 있는 트랄랄라 브라더스와 비슷한 시청률이 나오기만 해도 일단은 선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 편성이 원만한 시간대여서 시청률에 긍정적인 요소가 될 것 같고 동시간대 종편에서 방송되는 예능 프로그램 중 8시 20분에 방송되는 뭉쳐야 찬다가 평균 4%의 시청률이 나오는데 일요 예능으로 경쟁해야 하는 방송은 뭉쳐야 찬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4% 넘어서면 종편 동시간대 일요 예능 1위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난히 4%대는 기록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주문 즉시 신곡을 만들어주는 명곡 제작소는 MC도 세션도 잘하는 김준현을 비롯해 트바티로티 김호중 미트 이진 안성훈, 천재 작곡 듀오 알고 보니 혼수상태의 김지환, 김경범이 한데 모였고 작곡과 화음, 보컬까지 귀호강 풀코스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매주 일요일 밤 예능을 책임질 명곡 제작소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